세계 정상급 스타들이 총출동한 월드 골프 매치 플레이에서 김경태 선수의 돌풍이 심상치 않습니다. 첫날 마스터스 우승자 데니 윌렛을 꺾은 데 이어 조금 전에는 세계 21위 러셀 녹스를 누르고 2연승을 달렸습니다.
세월호 인양 현장 날씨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늘빛 대체로 흐린 가운데 낮 동안 빗방울이 조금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0.3에서 0.5m로 어제와 비슷해서 비교적 잔잔하겠고 바람도 강하지 않겠습니다. 인양 작업의 날씨로 인한 지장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기가 정체되면서 오늘 중서부 지역은 미세먼지가 말썽입니다. 경기와 전북 지역은 종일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 예상되고요. 서울과 강원 영서, 충청 지역도 낮 동안 공기가 탁해지겠습니다. 오늘 전국 곳곳에 구름이 많이 지나겠습니다. 강원 영동 지역은 낮까지 빗방울이 조금 떨어지겠습니다. 현재 기온 전국이 5도 안팎으로 쌀쌀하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서울이 4도, 대구가 6.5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조금 낮습니다. 낮에는 서울 기온이 14도, 대전과 광주가 15도까지 올라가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주말인 내일과 모레 사이에는 서울을 제외한 전국 곳곳에 봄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If I wasn't a ghost, I couldn't walk into you. If I wasn't the snow, how could I fall?
시야가 넓어지면
한 번에 다 보여.
새로운 길이 보인다. 18대9 풀 비전 광각 카메라로 경험의 폭을 넓히다. LG G6.
결혼 안 할지도, 집 못 살지도. 난 지금이 좋아. 오늘 가장 멋진 All New 크루즈.
코드 없이, 제한 없이, 코드 없이, 걱정 없이 하나의 쿠쿠로 온주방 공기를 깨끗하게. 쿠쿠 in and out 공기청정기 cordless.
운전의 달인 고프로, 자동차 박사 차프로, 인간 내비게이션 길프로도 타이어만큼은 프로를 찾습니다. 타이어 교체할 땐
타이어 프로.
4월 3일 새로운 우리가 열립니다.
Imagine New Korea. Lotte World Tower.
잇몸 건강을 위한 세 가지 양치 잘하고.